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저는 좀 이상한 버릇이 생겼습니다. TV를 보다가 TV조선 3을 틀고 싶은 생각이 자주 듭니다. 왜? 그 방송을 틀면 우리 트롯맨 6들이 한 무대에 섰던 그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습관적으로 TV조선 3채널을 틀게 됩니다. 그런데 우연히 또 3채널을 탁 틀자마자 임영웅 씨의 그 미스터트롯 오디션 마지막 무대가 딱 펼쳐졌습니다. 배신자를 불렀던 그 무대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 무대를 지금은 우리가 임영웅 씨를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서 그렇지만 그 마지막 무대를 보면서 임영웅 씨가 1위를 하기를 우리가 얼마나 간절하게 소망하면서 그 무대를 봤었습니까? 물론 임영웅 씨가 1위다 하는 것을 많은 시청자들이 이미 굳히고 있었던 상태입니다. 그렇더라도 시청자 투표 뭐 이런 것들 등등이 또 마스터들의 점수 이런 것들이 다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다 마음을 졸이고 있을 그 무대였죠. 그러니까 본인은 얼마나 그 무대가 떨렸겠습니까? 정말 속된 말로 죽느냐 사느냐의 그런 무대였을 겁니다, 아마도. 그런데 임영웅 씨 너무 담담하게 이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를 부르기 이전에 어머니하고 어머니 미용실에서 임영웅 씨가 염색하는 장면이 나왔죠. 참 많은 생각과 고생을 했기에 벌써 그 나이에 새치가 있으니까 엄마가 이제 염색을 해주기로 하고 염색을 하다가 아버지 얘기를 하다가 저는 그 얘기가 임영웅 씨가 엄마한테 아버지가 그리워 하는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눈물이 그렇게 고이는지 모르겠어요. 아, 참 어렵게 무거운 질문을 하는구나. 자주 하지 못할 그런 질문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으면서 임영웅 씨가 엄마를 얼마나 안쓰러워하면 엄마 그리워 하는 그 질문을 들으면서 아, 임영웅 씨의 깊은 속내를 다시 들여다보는 것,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엄마는 의외로 담담합니다.
뭐 아버지가 뭐 그립고 뭐 힘들었고 이런 얘기 일철하지 않고 뭐 그냥 오래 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그냥 잘해준 것만 생각이 난다. 그러니까 아버지에 대한 원망 미움보다는 잘해준 것만 생각난다. 임영웅 씨 아버지가 그 사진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그 피지컬이나 매력이 있는 매력적인 그런 분으로 보여져요, 제 생각에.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남편에 대한 그 생각을 아주 잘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날 이 노래를 부르기 전에 그 장면을 보여준 것은 아마 임영웅 씨가 평상시에 못 불렀던, 아버지 생각 때문에 노래를 부를 수 없었던 그 노래, 즉 아버지가 엄마에게 장난 삼아서 많이 불러줬던 노래 배신자, 배신자를 불러놓고 운명처럼 떠나간 그 아버지 생각 때문에 이 노래를 평상시에 잘 못 불렀다고 그러는데, 마지막으로 엄마한테 선물하듯이 이를 꽉 악물고 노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냥 입에는, 얼굴에는 아주 엷은 웃지만 웃는 모습이 아닌, 그러면서 손으로 그 화단 같은 것을 이렇게 톡톡톡 치면서 마음을 진정을 시키죠. 마음을 진정을 시킵니다. 어머니는 두 눈을 꼭 감고 임영웅 씨 노래를 듣고, 이날 임영웅 씨가 1위가 예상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의 그 차림새는 굉장히 수수했습니다. 그냥 청색 니트를 입고 오셨는데 그 니트가 그렇게 비싼 니트로 보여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그 노래 부르는 모습 그리 침착할 수 없고 노래 듣는 어머니의 모습 그렇게 침착할 수가 없었습니다. 임영웅 씨는 어머니의 그 침착함을 평상시에 교육으로 받은 것 같습니다. 1절을 딱 마치고 긴 한숨을 쉽니다. 그만큼 억누르고 노래를 불렀다는 거죠. 억누르고 노래를 불러서 한숨을 쉬었는데 2절부터는 전조, 그것도 두 키나 전조를 해서 이제 노래를 세게 부르겠다는 거죠. 감정을 쏟아붓겠다는 거죠. 감정을 쏟아붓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양손을 잡고 아들이 노래를 마치자 눈물이 살짝 보였습니다. 임영웅 씨도 노래를 마치고 나서는 눈물을 쏟기 시작합니다.
잘 마무리했다는 그 안도감, 또 아버지가 그리운 지금 그 무대에서의 아버지에 대한 그림, 엄마에 대한 안타까움, 애처로움, 이런 것이 한 번에 몰려왔을 겁니다. 그날 입은 의상도 밤색 수츠에다가 인디안 핑크고 밤색하고 옅게 만들면 그것도 또 통일성 있는 컬러입니다. 인디안 핑크에 흰색 물방울이 있는 그런 넥타이를 매고 패션도 컬러를 일관성 있게 그렇게 아주 조끼까지 받쳐서 입었죠. 단정하게 입고 나와서 그 배신자라는 노래에 맞게 패션을 갖추고 나와서 노래를 했습니다. 너무너무 웁니다. 너무너무 울어요. 눈이 빨개지도록 눈가가. 대기실에서 보고 있던 이찬원 씨는 너무 깊은 감동, 너무 깊은 감동에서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잘했다라고 박수를 치는 게 아니라 이찬원 씨 표정이 일그러져 있었어요. 얼마나 감동 있게 들었으면. 그 탑세분들도 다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난리가 났었죠. 조영수 씨, 본인은 인트로에서 얄밉게 떠난 인트로에서 이미 받을 감동 다 받았다. 다 받았다. 보컬의 힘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목소리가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 그 보컬의 모든 감동을 다 쓸어 담았다. 임영웅 씨의 진가가 다 드러났다. 앞으로 큰 가수로서 더 큰 무대에서 만났으면 좋겠다. 이건 뭐 결정 나오기 전에 벌써 힌트를 다 준 겁니다. 노사연 씨 노래 끝나고 나서 어머 쟤 저렇게 울어 어떡하냐고 막 안쓰러워하죠. 임영웅 씨가 너무 우니까 임영웅 씨 어머니가 객석에 있다. 울지 마. 딱 그 한마디. 울지 마. 무겁게 그 한마디 하셨습니다. 임영웅 씨 차분하게 결과를 기다립니다. 울음은 그때까지 계속됐죠. 계속됐습니다. 점수, 최고 점수 100점, 최저 점수가 94점. 본인도 놀래고 객석에서도 놀래고 다 놀랐습니다. 이날 임영웅 씨가 이 결승을 하고 1위를 한 날은 아버지 제일이었다 그러죠. 아버지가 엄마 잘못이라고 준 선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말 임영웅 씨는 진이 되는 순간도 극적인 아버지 제일날 이름도 아버지가 영웅이라고 지어주고 가고 아버지는 정말 다시 좋은 사람으로 태어나셨을지도 몰라요. 지금 어디선가 성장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아마 그 사람 다시 태어났다면 임영웅 씨를 볼 때 그냥 별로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봐도 봐도 감동이 멈추지 않는 임영웅 씨의 배신자 무대였습니다. 고맙습니다.